자, 반가워요. 지난 시간에 6장에서는 한붓 그리기에서 시작된 topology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오늘 7장에서는 stochastics, 농업 연구의 능률을 높인 추측 통계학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년의 과제를 1년 안에 처리하다. 자, 부제인데, 세계 4대 문명의 발상지는 모두 농업지대였다. 인간에게 농업은 필수 불가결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다. 실제로 여러분들은 미국을 과학기술에 앞선 나라라고 생각하지만 미국의 가장 큰 산업이 농업이에요. 농업이 절대적으로 큰 산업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굉장히 규모 비교적 작은 거예요. 한 60, 70%가 농업이라는가, 그 산업에. 그런 완전한 농업국가예요. 어쨌든 수학도 농업에 기인한 도량형의 단위를 시작으로 토지 측량부터 설계술과 기하학을 탄생시켰다. 설계술과 기하학. 또 농업에 관련한 수학 연구는 처음에는 농작물 생산에 필요한 것이었으나 20세기에 들어서는 생산성의 향상, 품종의 개량 등의 통계학과 확률론이 이용되면서 새로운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자, 먼저 매직 스퀘어와 Latin square, 또 Latin cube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의 바르셀로나에는 가우디, 건축가 가우디가 설계하고 직접 건축 감독을 맡아 죽을 때까지 일부만 완성한 미완성 건물 파밀리아 성당이 있습니다. 아주 독특한 건축 양식이기 때문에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견학을 오고 또 지난번에 올림픽 때 방송을 통해서 많이 소개됐죠. 이 교회 정면에 있는 그리스도에게 속삭이는 유다상, 왼쪽에 있는 정사각형 목판이 다음과 같이 있습니다. 이것을 직접 가서 저자가 그 가이드한테 이게 뭐냐 물어보니까 이게 바로 매직 스퀘어로 가로, 세로, 대각선, 가로, 세로, 대각선 합이 모두 그리스도의 나이인 33세라고 답을 해줘서 신건축, 파밀리에 성당과 마방진, 수학, 신기하다고 생각했다고 하는데, 그럼 가우디와 마방진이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을까? 생각하면서 이 마방진과 또 건축가 가우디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저자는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N차의 마방진, 매직 스퀘어란 가로줄과 세로줄이 각각 N이고 1부터 N제곱까지의 자연수를 꼭 한 번씩 사용하여 가로줄과 세로줄 그리고 대각선 방향의 합이 모두 같도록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 매직 스퀘어라고 이름 붙인 이유는 옛날 사람들이 이것을 대문에 붙여놓으면 나쁜 마귀가 밤새워 그 문제를 해결하느라 집안에 들어올 틈이 없어질 것이다 하고 여겨서 마귀를 쫓는 부적의 의미로 사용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 마방진에 대해서는 중국의 하나라의 우임금 시대 BC 2700년에서 BC 1600년 사이에 이 우임금은 황하지류의 물길을 정비하던 중에 이상한 그림이 그려진 거북의 등을 발견했는데 이 낙서라고 불리우는 이 그림에는 흑백의 점이 배열되어 있었습니다. 그 점의 개수를 적어보면 1부터 9까지의 수가 되며 어느 방향으로 더해도 합은 15가 됩니다. 이때부터 중국에서는 낙서가 우주의 비밀을 담고 있으며 음양오행의 원리를 함축하는 그림이라고 여겼다고 합니다. 이제 이게 그 거북이의 등 껍질에 쓰여 있는 숫자인데, 요게 바로 숫자가 1, 2, 3, 4, 5 요걸 숫자 그대로 옮겨놓으면 2, 9, 4, 중간에 5, 1이 아래 있고 6, 8 이런 모양이 되는 겁니다. 즉 3차의 마방진인 것이죠. 이 마방진은 이미 5000년 전에 발견된 것입니다. 이집트의 어떤 피라미드에 가보면 이 주문과 같은 역할을 하는 이 부적이 입구에 다음과 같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마방진, 3차의 마방진이 이제 4차의 마방진, 또 5차의 마방진, 또 N차의 마방진으로 일반화되어 온 것입니다. 발전되어 왔습니다. 이 마방진은 약 4000년 전 고대 중국, 이집트, 인도에서 독립적으로 연구된 오랜 수학의 연구 주제인데, 이것을 널리 알린 사람이 16세기 독일의 다빈치라고 불린 기하학자이며 동판화가인 뒤러입니다. 그는 동판화 멜랑콜리아에서 마방진을 소개했습니다. 1514년입니다. 지금 여기 보면 이게 뒤러의 동판화인데 여기 있는 게 마방진입니다. 아하, 4차의 마방진. 자, 그러니까 이 저자는 생각하기를 가우디가 아마 그 파밀리에 성당에 마방진을 달아놓은 것은 뒤러를 혹시 존경하고 있지 않았나 하고 <laughs> 추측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조선시대에도 마방진이 있습니다. 한국에는 조선 숙종 때 영의정을 지낸 수학자 최석정이 마방진과 라틴 방진, 관한 흥미있는 결과를 1700년 숙종 28년에 부수략의 부록에 소개했습니다. 이 내용이 한국수학교육학회지에 1993년에 소개되고 그 내용은 9차 직교 orthogonal Latin square를 발견하고 이 마방진을 만들기 위해 orthogonal Latin square를 이용한 내용이 수록되어 있는 겁니다. 이 내용은 2007년에 발간된 Handbook of Combinatorial Design 이란 책의 12쪽에 최석정의 직교 라틴 방진에 관한 연구 결과가 오일러의 같은 내용보다 최소 60년 이상 앞선 결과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combinatorics의 굉장히 유명한 백과사전 같은 그런 책인데, 이 내용은 다시 2010년 6월호 Math Association of America의 Math Magazine의 163에서 167쪽에 걸쳐서 A Remarkable Euler Square Before Euler란 제목으로 대만의 수학자, 대만의 아카데미 시니카에 있는 과학원의 수학 교수인 이국이 교수에 의해서 자세히 소개되었습니다. 자, 마방진의 유혹에 빠진 유명한 사람은 동양의 양휘와 서양의 독일 화가 뒤러 들 수 있는데, 이게 파밀리아 성당의 정면에서 여러분들이 가보면 볼 수 있는 마방진이고, 그리고 이게 독일 화가 뒤러의 마방진이고, 요 4차 마방진은 다음과 같은 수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요게 가우디의 마방진이고, 요게 뒤러의 마방진입니다. 이게 이제 요거는 Latin square의 예고. 어쨌든 양휘, 자, 중국의 남송 때 수학자인 양휘가 지은 양휘삼법 1257, 여기에도 이제 마방진 소개되어 있는데, 조선 세종 15년에 경주에서 간행된 책이 남아 있습니다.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 책은 중국에서는 멸실돼서 이미 존재하지 않는다고 밝혀진 책인데, 이게 일본에서 발견된 거고 그 후에 한국에서도 발견되어서 이 책의 내용을 분석한 게 성균관대학교의 도서관학과 문헌정보학과의 천 교수님이 이 책의 가치에 대해서 분석을 해 주신 바 있습니다. 작년에 2010년에 5월쯤에 5월, 6월에 걸쳐서 신문에도 많이 났고, 서울시에서는 이 양휘삼법을 문화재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미 Q&A에서 이 마방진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 내용들을 생각하고 찾고 해서 토론을 시작했습니다. 자, 2절. 자, 그러면 자, 이 Latin square하고 stochastic하고 어떤 관계가 있느냐 생각해 봅시다. 농업 연구의 오랜 역사.
왜 논밭은 거의 사각형인가? 이 마방진 모양은 사실 논밭의 기본형이며 농경사회에서 발전한 것입니다. 고대 중국이나 이집트에서 마방진이 창안된 것은 극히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20세기에 마방진과 농업 연구가 현재와 같은 깊은 관계가 맺게 될 것이라고 이제 5000년 전에 생각한 사람은 없었을 텐데, 자, 이 관계가 도대체 어떤, 이 믿기 어려운 관계에 대해서 서술을 해보기로 합시다. 수학 용어와 농경과의 관계에 대해 조사해 봅시다. 이 중국에서 가장 오래된 수학책의 하나로 후세에 영향을 준 구장산술은 기원전 1세기에 쓰인 책으로 추측되는 저자가 밝혀져 있지 않은 책입니다. 내용은 당시까지 개발된 다양한 수학을, 이 동아시아에서 개발된 수학 내용들을 9개 챕터에 걸쳐서 정리한 책인데, 1장에는 방전으로 논밭의 넓이를 계산하는 내용이 주고, 그 다음에 규전, 또 원전, 사전, 기전, 호전, 사전 등의 용어를 사용해서 챕터를 나누고 있습니다. 13세기 주세걸의 명저 산악계몽은 이 책의 영향으로 같은 용어를 많이 계승하고 있고, 그 용어가 사실 아시아에 아직도 널리 퍼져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도형 용어의 기본인 기하, 지오. 기하의 말이라는 말은 이집트의 논밭 측량으로부터 온 geo라는 그리스어 및 영어 geo로부터 음과 의미를 차용했다고 합니다. Geo, 요 geo. 땅이죠. 이 geometry를 중국에서 기하라고 번역한 것에 대해서는 사실 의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잘못 번역된 그런 용어다는 연구 결과가 최근에 나왔고, 이전부터 사실은 중국에 계속 있습니다. 베트남에서는 다른 의미를 쓰는데, 이게 왜냐하면 이 Element, 기하 원본이란 책의 그 앞부분은 주로 이제 그 우리가 생각하는 기하를 다루었고, 그 뒤로 가면 형태학을 좀 더 넓은 의미의 그런 수학을 다루었는데, 그 앞부분만 생각하고 그냥 geometry를 기하라고 썼는데, 실제로는 그 element의 내용을 다 다루고 있진 않다. 그런 의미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가 실제로 중국에서도 회자되고, 그리고 한국에서도 학술원 교수를 하신, 학술원 회원을 하신 서울대학교 명예교수님이 구체적인 연구한 내용을 한국학회와 일본 학회 학사원에서 발표하신 내용에 대해서 Q&A에 그 원고를 올려줬습니다.
참고하셔서 보시고 어쨌든 그런데 이제 그걸 지금도 그냥 기하라고 쓰는 이유는 너무 오랫동안 그냥 geometry를 기하라고 써왔기 때문에 지금 바꾸면 혼돈이 생길까봐 그냥 쓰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나 베트남에서는 지금 geometry를 그 기하라는 용어가 아닌 그 형태학이라는 의미로 용어를 쓰고 있다고 합니다. 자, 산악계목. 주세걸이 쓴 산악계목 책을 보면 여기 챕터들이 방전은 이제 정사각형을 다루는 수학이고, 직전은 직사각형을 다루는 수학, 뭐 원전은 원을 다루는 수학, 사전은 사다리꼴을 다루는 수학, 또 뭐 호전은 궁형, 화살 모양을 다루는 모양, 사전은 이제 다른 한자 사전이죠. 이거는 마름모꼴을 다루는 모양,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말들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방전, 뭐 직전, 규전, 사전은 두 개씩이나 있고 이런 말보다는 우리식으로 이해했으면 훨씬 개념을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었을 텐데, 우리가 해방되고 나서 시간적 여유들이 없으니까 그냥 급히 급히 그냥 일본 책들이나 중국 책들을 그냥 번역해서 쓰다 보니까 그런 원어 용어들이 그대로 그냥 아직도 잔재로 남아 있는 겁니다. 16세기에는 정대희의 명저 산법 통종과 구장산술이 일본에 전해져서 17세기 진겁기가 출판되었습니다. 이건 실제로 이제 이거보다도 일본 수학사 책들을 찾아보면 이제 조선의 산학책들과 중국의 산학책, 그러니까 중국의 산학책들이 조선을 통해서 일본의 수학들 전수됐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그 후에 이제 세키고와가 나오고 하는 그 시대 이후에 이제 300년간 이제 이런 책을 시작으로 일본 수학이 시작됐다고 보면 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이제 용어들을 보면 그리스어에서는 요게 그리스어의 어원이고 요게 영어들이 뭐 보면은 이게 마름모꼴은 rhombus, 영어로는 rhombus인데 그게 여기 보면 rhombus, 뭐 서클은 circle, square 뭐 이런 식으로 이 그리스어가 이렇게 영어로 같은 어원을 가지고 발달된 거고, 이제 우리는 스퀘어는 이제 정사각형, 뭐 마름모꼴, 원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농경의 조건으로는 뭐 농밭의 모양, 뭐 기후, 물, 토양, 뭐 비료, 품종, 작업기계 등등이 있는데 잘 보시면 왜 마방진이 농업하고 관계되어 있는지를 이제 알게 될 겁니다. 자, 참고로 마방진은 농업 연구 이외에 샘플링, 표본조사, 인사 배치, 학교의 청소당번 배정과 같이 공평하게 분배하는 일에도 사용됩니다. 실제로 라틴 스퀘어가 어디서 시작됐는지 아는 사람 있어요? 영국에서 시작됐는데 라틴 스퀘어를 처음 생각해낸 건 어디에서?
Latin square는 이 매직 스퀘어 두 개를 이제 combine해서 이제 combination을 내서 페어를 만들어내는 건데, 그게 영국의 군대에서, 예를 들어 군대에서 여러 부대에서 그 사병부터 장교까지 다양한 계급의 사람들이 들어오잖아요. 여러 부대에서. 예를 들어 세 개 부대에서 세 명씩 계급이 다른 사람들을 착출했다고 생각해봐요. 그걸 그대로 놔두면은 그 부대가 다 서로가 서로 섞여서 의견을 공유하면서 긍정적인 쪽으로 발전하기보다 그 옛날에 가져온 그런 패턴들을 가지고 거기에 고착돼서 서로 그 지역적인 또는 그런 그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 잘 섞어야죠. 어떻게 섞으면 제일 좋겠어요? 매직 스퀘어 두 개를 3x3 magic square 두 개를 놓고 같이 섞어버리면, 그러면 서로가 계급도 다 다른 사람들이 섞이고 그리고 온 지역도 다 다른 사람들이 섞여버리게 되죠. 그런 식으로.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요? 거기서 3차의 Latin square가 매직 스퀘어로부터 개발된 겁니다. 인사 배치 문제죠. 찾아보세요. 자, 표본조사라는 생략법 3절. 표본조사가 때로는 유용하다. 마방진과 기하학은 각각 처음부터 논밭의 경영과 관계가 있다. 그러면 둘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20세기 초에 영국의 수리통계학자 피셔는 피어슨 연구소, Galton Laboratory에 근무하다가 때려치우고 대신 런던 교외에 있는 로테담 농업시험장에 임시직으로 취업을 합니다. 이 피셔는 밀의 품종 개량 연구를 하면서 다양한 종류의 품종과 경작지의 조건, 비료와의 관계와 같이 여러 경우를 모두 고려하면 이거를 연구가 너무 오래 걸리는 걸 알고, 땅도 많이 필요하고 그리고 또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이 좋은 방법으로 그것도 단기간에 정확한 결론을 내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그의 머리에 번뜩인 아이디어가 이 마방진과 Latin square였습니다. 이것이 발전하여 지금의 실험계획법이 된 것입니다. 여기 산업공학과 학생 있죠? 산업공학, 시스템공학 학생이 여기 있는데, 이 실험계획법, 이 마방진에서 발전된 라틴 방진에서 사용돼서 다섯 종류의 밀의 씨를 여러 구획에 밭에 뿌릴 때 밭의 조건, 토질, 배수 조건, 일조건 등을 균등하게 유지하면서 1년에 다섯 종류의 실험을 한 땅에서 한꺼번에 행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럼 한 철만 딱 거기서 농사를 지으면 어떤 여러 가지 실험을 그 한 번에 처리한 게 되니까 뭐 여기저기 다니면서 여러 사람을 고용해서 실험하지 않고.
생각하다가 이 좋은 의미에서 이 샘플링, random sampling, random choice 하는 이 표본 조사를 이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PCA 연구는 추측 통계학이라는, 그러니까 이 용어가 뭐 그냥 stochastic이라고 보통 그냥 쓰는데 우리말로 하면은 이제 추계학이라고도 부르긴 합니다. 자, 표본조사는 이 stochastic의 일부입니다. 인간은 옛날부터 표본조사를 이용했습니다. 실제로. 고구마가 잘 익었는지 보면은 이걸 다 이게 으깨서 볼 수는 없으니까 몇 군데 앞에 뒤에 이렇게 몇 군데 눌러보고 아 대충 다 익었다. 그러면 이건 이제 먹어도 된다고 이제 꺼내놓는 거죠. 음식에 소금이 적당히 들어갔는지 다 먹어봐서 이해하는 게 아니라 조금만 몇 번만 이렇게 떠보고 샘플링을 하는 겁니다. 이 표본조사, 이 전체 모집단에서 표본을 샘플링하는데 이걸 적절하게 샘플링 해야 됩니다. 전체 집단에서 표본 샘플링하는 그림들입니다. 적당히 섞어내는. 자, 그래서 이걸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보통 이제 과학적인 기법이 적용되면서 이제 랜덤 샘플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게 그 난수표를 사용하고 또 이런 난수표가 나중에 이제 암호로 활용되고 그렇죠. 샘플링을 할 때 랜덤하게 샘플링 해야 되는데 자기가 생각하면 자기가 생각하는 숫자로만 그 머릿속에서 생각나는 숫자만 자꾸 떼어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완전하게 랜덤하게 숫자를 generating하게 만들어서 이제 거기서 나오는 대로 추출하면 하는 식으로의 방법을 쓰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표본조사가 사회에서는 어떻게 사용되는지, 엄밀하고 정확하며 한치의 틀림과 결점도 허락하지 않는다는 오랜 전통을 갖고 있는 수학에서 이게 그냥 랜덤하게 무작위하게 하는 이런 아이디어를 적용한다는 게 이전에 그 전통적인 수학에서는 생각하기 어려운 그런 내용인데, 세상이 변하면서 이런 그 애매모호한 이런 랜덤한 이런 것이 이 수학의 일부가 되는 겁니다. 즉 부분으로 전체를 이해하는 것이 실제로 가능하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이를 통하여 시간과 수고 및 비용을 절약하고 또 일부만 조사하여 모든 상품에 대한 완성도를 높이고 또 모든 것을 완벽하게 조사하는 건 실제로 불가능하죠. 실제로 그 고구마가 완전히 익었는지 보려고 다 으깨놓으면 먹을 게 하나도 남지 않을 거예요. 자, 바야흐로 이 정보화 시대에 이미 표본조사는 필수 불가결한 그런 방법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렇지만 만약 예를 들어서 그런 표본조사, 설문조사를 예를 든다면 설문조사를 하는 경우에 솔직하고 성실하게 답을 하지 않으면 신뢰할 수 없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이런 경우 때문에 오차에 대한 보정, 필요하고, 이 추계학에서 이 검정, 추정뿐만 아니라 이럴 것이라고 예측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예측이 맞는지 아닌지를 검정하는 이 검정이 필수 불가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각종 매스컴의 조사에서 조사 대상을 어떻게 선택하는 것인지 하는지를 설명하고 있지만 이 질문 내용 못지않게 이런 이 검정이 역시 중요한 부분이다. 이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매스컴에서 보는 각종 조사의 홍수라고 하죠. 예, 신문을 보면은 뭐 국민생활 선호도 조사, 대학 입시 발표센터의 발표, 뭐 홍수 예보, 뭐 등등, 그러니까 수도 없이 다 이런 그런 조사들이 설문조사라든지 표본조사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이 접하고 있습니다. 수학에서 이 랜덤과 일상에서의 랜덤 사이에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에 대해서 토론해 보도록 하세요. 자, 마지막으로 자, 예상이 어긋나는 원인이 어딨나? 당선 예상이 크게 어긋남이란 제목의 기사로 이 일본 사람이 쓴 책에 <laughs> 이게 예로 들어 있었어요. 2000년 한국 총선거가 실제 거기 그 책에 예로 들어 있었어요. 3개 주요 방송국은 시청자의 항의에 사죄하는 한편 여론조사 기관에 손해배상을 요구하는 움직임이 있었다. 자, 2000년에 여기 선거한 사람 있어요? <laughs> 이군 2000년에 선거했어? 그랬어요? 그때 어떤 선거였어요? 이게 총선거. 총선거라 그러면 이게 국회의원 선거인데 이때 야당 여당이 뒤바뀌었었나? 여야당이 확 바뀌었었나? <laughs> 자, 이게 예상하지 못한 보통 갤럽이라든지 뭐 등등 그런 여러 가지가 이제 여러 그런 기관들이 선거라든지 중요한 이벤트, 대통령 선거라든지 뭐 국회의원 선거라든지 앞두고 예상을 하는데 예상이 완전히 어긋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뭘까를 이제 검정 단계 생각해 보는 거예요. 대부분의 경우는 거짓 회답. 설문조사할 땐 이거 한다고 해놓고 실제 찍을 때는 다른 걸 찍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후 2000년 이후에 한국의 이 설문조사 방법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바뀌어서 그 후로 출구조사로 바뀌었어요. 출구조사. 출구조사는 뭐냐면 투표하고 나오면서 자기가 누구 찍었냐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이렇게 뒤바뀌고 막 이런 거는 훨씬 줄어들죠. 출구조사가 그 후로 거의 지금 그 예측을 정확히들 하고 있죠. 어쨌든 그래 KBS, SBS, MBC 뭐 등등에서 이 출구조사들 참, 이 솔직하지 않은 답변은 신뢰를 떨어뜨린다는 것을 이제 설문조사 문항만 공정하게 만드는 게 되면 되는 게 아니라 이제 그 대응하는 사람들에 대한 고려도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검정이 쉽지 않은 여러 가지 고려할 내용이 있는 거라는 부분이죠.
그런 예로 이렇게 또 일본에서 경찰청에서 전국적으로 강간, 강제 추방에 대해서 이 조사를 하면서 이제 결과를 유도하는데, 이 성폭력을, 성범죄를 일으킨 사람들 545명에 대해서 이 조사를 해보니까 무슨 얘기들을 하냐면 자기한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저 여자가 좀 매력적이고 자기가 갑자기 자극을 받아서 원래 자기 의지하고는 달리 이 범죄를 했다고 얘기를 한 경우가 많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사실이라고 믿으면 큰일 난다는 거죠. 이런 조사는 그냥 자기가 자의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지 이게 그게 사실이 아닌 수가 가능성이 훨씬 더 큰 거기 때문에 이런 조사를 근거로 함부로 그렇게 이렇기 때문에 저기 이슬람 사람들 같이 다 가리고 이렇게 얼굴도 가리고 옷도 가리고 다녀라 뭐 그렇게 그것이 성범죄 성폭력을 막는 그 방법이다 하는 식으로 결론을 내려서 법을 고치고 그러면 큰일 난다는 거예요. 자, 이상 지금 stochastic에 대해서 표본 조사와 예측 그리고 또 검증에 대해서 수학이 어떻게 어디서 시작됐고 처음에 Latin square에서 시작된 그 매직 스퀘어에서 시작된 그런 수학들이 현재 어떻게 사용되고 활용되고 그것이 어떤 다른 수학의 분야들을 개척해왔고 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자, 다음 절에서는 변환법, transformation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 자, 우리 7장 stochastic에 대해서 질문 있으면 질문하세요.